설 대목을 맞아 전통시장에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하면 상품권으로 돌려주는 할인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시장을 찾은 시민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할인 금액만큼 전통시장의 매출도 더 늘어서 상인들의 반응도 좋은데요. 경기 남부의 대표 전통시장인 오산 오색시장을 김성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설 명절을 맞아 열린 오산 오색시장 오일장. 명절 음식 재료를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사려는 사람들로 발디딜 틈이 없습니다. 고기부터 생선, 채소, 과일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없는 물건 찾기가 더 어려울 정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같이 이렇게 모여있으니까 또 이렇게 사람도 볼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물건들이 있어서 같이 흥정하는 그런 모습들, 옛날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대목을 맞은 상인들은 준비한 물건을 모두 팔기 위해 분주합니다. 찜용 갈비는 평상시보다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부침용 생선은 작년과 같은 가격에 판매하면서 설맞이 특별 세일도 진행했습니다.
아무래도 명절에는 대목 때문에 상인들도 들떠 있고 고객들도 들떠 있는데, 예, 요번에 상품권 환전 행사 같은 경우에는 예, 대히트를 쳤기 때문에 상인들도 다 만족하고.
이번 설 대목에는 전통시장 상품권 환급 행사가 한몫했습니다. 지난 삼 일부터 삼만 사천 원 이상 물건을 구입한 고객에게 온누리 상품권 만 원, 육만 칠천 원 이상은 이만 원을 환급했는데 오 일 만에 조기 마감됐습니다. 상인회는 이번 환급 이벤트로 사억여 원의 추가 매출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대한 고객분들이 편하게 방문하셔서 물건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저희가 다각도로 준비하고 있고요. 전통시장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물가 안정 정책으로 물건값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오산 시민은 물론이고 화성과 수원, 평택 등 주변 지역에서도 찾는 지역 대표 전통시장이 된 오산 오색시장. 한편 설 기간 오색시장에서 환급한 온누리 상품권은 일억 천만 원으로 경기 지역에서 가장 많은 금액을 기록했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